짠! 오늘은 약간 핑크 알라딘이 되어보자. 머리 슝슝슝슝. 딴 따라란 딴 따라라란 딴 딴 따라란 따단 딴 세일러문. <laughs> 에. 아이빠. 오늘은 이 분홍 방울이 포인트예요. 완성! <laughs> 완성! 아! <laughs> 얀지 곤지 곤지 곤지. 엄마 어딨지? 엄마 어딨지, 엄마? 옳지. 까꿍! 까꿍! 자, 옳지. 까꿍! 찾았다. 아가 어딨지, 아가? 여기 있다. 까꿍! 가요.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실 겁니까? 제가 오늘 짐이 상당히 많은데 제가 무려 주말 동안에 시험 문제를 다 냈습니다. 그리고 짠! 요거는 엠쌤한테 선물로 줄 거예요. 좋아했으면 좋겠다. 도착했어요. 완전 초록초록해졌어. 완전 예쁘죠? 우와. 오늘의 데일리 룩. 편한 청바지를 입었어요. 오늘은 야자 감독을 하는 날입니다. 편해야 돼요. 학교는 이렇게 맨날 추운 걸까요? 하이루! 선생님 저 선물 가져왔어요.
뭐예요?
짜잔! 그냥 담요예요.
아, baby blanket 너무 감사해요.
좋아 좋아.
가슴하고
부장님 오늘 머리 했어요?
머리 어때요?
어, 괜찮아요.
이게 머리 한 게 아니라 다이슨이 해주셨는데.
어. 아, 다이슨.
아니, 근데 오늘 네.
아, 그 드라이하고. 어, 괜찮아요. 전 좋아요.
저 오늘 야자 감독하거든요. 근데 야자 감독하는 거 치고는 너무 열심히 드라이하고 오지 않았나요?
아, 부장님 오늘 야근하시는구나.
네, 야근입니다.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해요.
아, 그럼 부장, 저 그리고 수요일 날 부탁드릴 게 좀 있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
아니야, 있어. 한 번만.
<laughs> 뭐예요? 시간이 빠르구만.
자기 아들이 먼저지 손자가 먼저겠어?
어이, 잘했어. 옳지. 한 번 더. 아이고, 그.
퇴근.
아빠, 아빠? 아빠. 엄마는? 엄마는? 아빠가 최고야?
안녕. 스탠드 불 다 끄시고. 잘 가요. 안녕. 잘 가요. 안녕. 안녕. 고생했어. 안녕. 안녕, 안녕.
제가 <laughs> 야자 감독 마치고 이제 화장실을 들렸는데 갑자기 <laughs> 지킴이 선생님이 <laughs> 거기 학생이냐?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민망해서 아, 저예요 <laughs> 하고 나왔어요. <laughs> 괜히 부끄러웠습니다. 이렇게 밤중까지, 지금은 그래도 날씨가 안 추운데 이렇게 밤까지 매번 고생하실 거 생각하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. 안심하고 아이들이 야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았나 싶고, 또 아이들이 너무 잘 해주고 참여 잘해줘서 저도 야자 감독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어요. 멋있다 아이들. 진짜 퇴근합니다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네. 엄마 왔어. 오늘의 메뉴가 무엇입니까?
게살볶음밥.
<laughs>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. 오늘은 비가 오니까 약간 블랙 스타일로. 포인트는 여기 레이어드한 이 흰 티와 이 비니입니다. 또라고 했어 방금? 영어도 할 줄 알아? <laughs> 가자. 짠. 하나, 둘, 셋. 퇴근. 안녕. <laughs> Good morning. 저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잠들었어요. 제가 월요일에 야자 감독 할 때만 해도 되게 기분 좋고 신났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3교시 이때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4교시부터 뭔가 이상한 거예요. 목이 너무 아프고 긴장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몸 힘들고, 그래도 당연히 대학 강의도 가고 하면 되겠다 하고서는 퇴근을 딱 하고 가고 있는데 진짜 숨이 턱턱 막히고 막 목 아프고 코 막 난리 아니고 온몸이 춥기 시작하는 거예요. 진짜 갑자기.
혹시나 코로나인가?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비인후과 갔다가 제 생애 최초로 휴강을 내렸습니다. 휴강을 해서 그 수업을 하지 못했다는 것도 속상하고 답답하지만 제 몸을 너무 혹사하면서 바쁘게 삶을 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혹시나 둥둥이한테 옮길까 봐 이거 마스크 이렇게 쓰고 이러고 있는데 저의 이제 역할이라는 가정에서의 책임 이런 것들 제 스스로를 돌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학교를 <laughs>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에이, 좋은 아침. 응? 응?
밥 말아 먹어.
딸내미 엄마의 마음이 이런 거야? 난 못할 것 같아.
지금 다 하고 있잖아. 이제
안녕! 안녕! 와, 셋이 반겨주네. 셋이 다 반겨주네.
여기 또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